그거지.
자기야.
어?
<laughs> 자기야.
왜 이렇게 치근덕거려?
아, 자기야, 여기 너무 편하다.
너무 편해?
아, 자기 너무 편하다.
드디어 미쳤나?
아, 자기야.
<laughs>
이게 아, 네. 아, 제가 지금 어깨 기대고 있어가지고.
음.
아,
어깨 아플 것 같은데.
네.
괜찮아. 그래도, 아, 형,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막 뾰족한 그것만 있는 건 아니긴 해.
나 살짝 이 의자 딱 좋다.
그치, 괜찮지.
위치가 딱 좋은 것 같아. 이렇게.
그치.
여러분들 저희 모니터 앞에 지금 오순도순 다 앉아서 모니터 보고 있어요.
맞아요.
<laughs> 아, 이거.
뒤에서 보면 장면 진짜 개웃길 듯.
아,
우리 진짜 있는 대로 한번 위치를 바꿔볼래?
그 배치? 아, 배치해주라.
배치?
어?
그 화면 배치를 우리 지금 현재
배치를 한번 바꿔볼래? 현재 위치대로?
위치대로 바꿔봐.
현재 위치대로
아,
우리 진짜 위치대로 바꿔봐.
슝.
그래,
그리고
너 나 뒤로 보낼 수 있니?
할 수 있지. 안 되나?
슝.
안 되나 보네.
지금 현재 위치예요.
아닌데?
맞는데?
나 너 위에 있는데?
아니, 좀 더.
형 키 크잖아.
나 너 위에 있는데?
형 키 크잖아.
아니, 지금 너는 앉아있고 이 형은 살짝 위에 있잖아.
나 살짝
그러니까 지금,
아, 현재 그걸 말하는 거야.
현재 그거 기다려봐.
아,
내가 고퀄리티 추가 가능.
오케이, 고퀄리티로 해줘봐.
기다려봐.
아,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알았어, 알았어.
못 찾는 거야?
몰라? 뭐, 편집을 하는데?
저게 뭐야? 아니 미친.
야, 뭐야, 이거. 나 막 존나 돌아가는데, 이거 맞아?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자기야.
아, 미친.
<laughs> 아, 자기야. 어, 이 견갑이 너무 딱딱해, 자기야.
미친놈.
자기야, 이거 맞아? 이거.
온이 형은 내 뒤를 보낼 수 없어.
그니까.
그러니까.
응. 그냥 형 그렇게 있어. 이게 딱 좋네, 이거.
<laughs>
개웃기네.
잭형이 진짜, 진짜 이렇게 있어요, 잭형이. 예, 지금 제 어깨에 기대 있어요.
아, 어,
캘라붐붐붐 깔라붐붐붐.
그랬어.
뭐야, 이씨.
그랬어. 아!
아각!
미친 새끼.
미친 거니.